오늘 끝내기의 주인공 오태곤 선수와 인터뷰 진행해 볼 텐데요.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 오늘 소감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 뭐 어찌됐든 연장, 연장전까지 왔는데 그래도 뭐 비기는 것보다 이길 수 있어서 예, 너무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또 오늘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스타팅에 나왔잖아요.
예, 예.
네. 근데 오늘 또, 또 좋은 결과물을 또 보여줬어요. 이숭용 감독한테 굉장히 좋은 어필을 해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?
어, 그- 그래도 감독님께서 이렇게 믿어주셔가지고 나가가지고 제가 잘 하게 돼가지고 예, 저도 기쁘고 뭐 감독님도 좋아하실 거고 뭐 팬분들도 이길 수 있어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오늘 뭐 양팀 모두 마찬가지였는데 상당히 좀 잔루가 많았잖아요.
네네네네.
아, 오늘 이제 어찌 보면 연장전도 마지막 아웃카운트 하나 남아 있었고 좀 어떤 마음으로 좀 타석 들어가셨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그 전에도 저한테 끝내기 찬스가 한 번 있었는데 예, 박영현 선수 거를 제가 못 쳐가지고 좀 마음이 무거웠어요. 예. 근데 이번에는 제가 알기로는 그 최동원 형의 그 상대 전적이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저랑 좀 타이밍도 맞고 그래서 투아웃 이 루 됐을 때 성한이 무조건 걸르고 저랑 한다는 생각을 갖고 제가 무조건 끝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좀 박영현 선수 거 쳤을 때는 좀 약간 급했는데 이번에는 제 타이밍에 천천히 그냥 제, 제 스윙하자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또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원쓰리에 또 포크볼을 또 받아쳤잖아요.
네. 아, 포크볼입니까? 저 뭐 친지 모르겠습니다.
아, <laughs> 그래요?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들어간 게 아니었어요?
네, 그냥 어, 근데 직구는 절대 안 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냥 제 스윙 돌리자라고 했는데 그냥 운 좋게 방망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.
음,
어, 이제 오태곤 선수도 그 기록을 얘기해 주셨는데 찾아보니까 지난 시즌도 이 타수 이 안타였고 통산이 칠 타수 오 안타 일 홈런이었더라고요.
네, 제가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이제 원래 좀 서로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좀 타이밍이 서로 맞는 투수다 약간 이렇게 마음속으로 알고 계셨군요, 이미.
예, 좀 약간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.
확실히 이제 개막전에서도 두산 상대로 또 팔 회에 또 결정적인 또 역전 홈런을 또 때렸잖아요.
네네네.
올 시즌 되게 임팩트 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럴 때마다 좀 긴장되고 그런 거 없나요?
아, 좀 어렸을 때는 좀 많이 긴장했었는데 지금은 뭐 아무렇지 않습니다. 그냥 무덤덤하게 했는데 운 좋게 좀 올해가 뭐 저한테 운이 많이 따르지 않나라고 그냥 생각하고 있습니다.
뭐 오태곤 선수뿐만 아니라 이제 SSG랜더스 같은 경우도 시즌 전 평가랑 다르게 불펜 힘도 좋고 확실히 이제 달라진 모습과 함께 순위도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잖아요. 좀 선수들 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경기하고 있나요, 요즘?
네네네. 어, 항상 시즌 들어가기 전에 선수들이 많이 좀 화나 있어요. 기분도 안 좋아요. 왜냐면은 항상 오 위권에 안 들더라고요. 위원님들이나 뭐. 근데 저희는 충분히 저력이 있는 팀이고, 예, 뭐 신구조화도 잘 돼 있고 뭐 저희는 오 강에 충분히 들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디엔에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그 가을 디엔에이를 한번 또 오태곤 선수가 보여준 것 같습니다. 오늘 끝내기 그리고 경기 승리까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또 팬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늦게까지 이렇게 집에 안 가시, 안 가, 안 가시고 이렇게 느-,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항상 야구장에 많이 찾아오셔서 감사드리고, 예, 꼭 내일도 이길 수 있게 최선을 다할 테니 야구장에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오태곤 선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